흔히 주로 이용하는 엘피가스 사고가 도시가스 사고보다 세 배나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회 산업통상자원위원회 소속 홍의락 의원이 한국가스안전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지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사 년간 시설 미비로 인한 엘피가스 사고가 여든일곱 건에 달해 도시가스 사고의 세 배가 넘었습니다. 사고 빈도를 보면 엘피가스 사고는 설치 장소 백만 곳 중 열다섯 건에 달해 도시가스 사고 빈도의 팔 점 칠 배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시설 미비로 인한 사고가 엘피가스에 집중되는 것은 관련 법령이 미흡하고 가스안전공사의 인력 배치에 문제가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홍 의원은 최근 대구 대명동 사고에서 보듯 엘피가스 사고는 수요가 많은 주택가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 정작 안전관리 인력은 공급자 숫자에 좌우되고 있다면서 관련 법령을 정비해 엘피가스 사용시설의 안전관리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